고비를 넘겨준 거나 마찬가지가 됐죠.
네. 자, 양팀 모두 중요한 세트입니다. 지금 4세트 시작됐습니다. 세트 스코어 2대1로 1번 팀이 앞서 있는 가운데 4세트 시작돼서 1번 팀이 지금 리시브 좋지 않습니다. 자, 안고 떨어지는 1번 팀 12대 8.
사실은 지금 이렇게 되기 전에 세터의 손에 갔을 때 손이 벌써 볼이 잡혔단 말이죠.
네. 네. 하종화의 서브 계속됩니다. 아주 역시 수비가 좋지 않습니다. 오른쪽에서 오기노 받아내는 한국. 자, 다시 한번 득점 기회입니다. 임도헌. 1번 팀 오기노. 아, 아깝습니다. 1번 팀의 오기노 서브는 거 서브 득점입니다. 서브 득점. 자, 여기서 흔들리지 말아야 돼요, 선수들이요.
지금 여기 8점에서 한 점 올리는 서브 포인트 큰 겁니다.
그렇죠.
일본으로서는.
자, 토스 속공입니다. 자, 직접 넘어온 거 바깥으로 나간, 아, 그러나 안쪽이었습니다. 자, 1세트도 이제 이렇게 해서 우리가 내줬거든요.
그렇죠. 네, 지금 뭐 거의 같은 현상이 왔는데요.
네. 네.
또 빠른 공격도 없을 때 여기서 정리 잘해야 됩니다.
네. 자, 받아 올립니다. 페인트. 아, 그러나 페인트까지는 안 되죠.
안 돼요.
자, 백토스 지금 오른쪽에서, 아, 한국팀 받았습니다. 한국팀 노진수 올려준 거, 백어택 하종화. 받아내는 1번 수비가 좋아졌습니다. 6번의 오우라. 한 점 차로 바짝 따라붙는 1번입니다. 하종화 받았습니다. 자, 왼쪽으로 노진수. 터치아웃. 터치아웃. 노진수의 공격한 거 한국팀의 11번 윤종일 서브. 1번 팀 좋지 않습니다.
아, 좋았어요. 이거 잘 봐야죠.
자, 왼쪽에서 아오야마 블로킹 성공입니다. 자, 2번의 임도헌. 아, 오늘 임도헌 참, 네, 다 잘해줍니다.
공수 다 잘해주죠. 예, 다 좋았습니다.
자, 여기서 한국팀 한 점만 더.
서브 안 좋아요?
자, 좋지 않습니다. 강타 성공했습니다. 강타 성공이네요. 1번 팀 서브입니다. 한국팀 리시브, 한국팀의 공격입니다. 강타 받아내는 1번, 1번의 기회 속공 다시 넘어간 거 한국 마무리 잘했습니다.
잘했어요.
8번의 김병선.
김병선.
김병선 참 처리 잘했어요.
네.
자, 임도헌의 서브. 1번 팀 토스 속공. 한국팀 받았습니다. 자, 득점 기회입니다. 득점 기회 하종화 성공! 하종화 성공. 14대 11 한 점 남겨놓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세트까지 몰고 가는 한국. 파이널 세트까지 갈 것인가?
마무리 기회 일본팀 토스 강타 아웃! 아, 터치아웃이네요.
터치아웃이에요.
자, 하종화 선수 손 맞았다고 지금 그러는데요.
네.
아, 아니라고 하니까 옐로 카드, 노란 카드를 보였는데, 자, 여기서 뭐 신경 건드릴 필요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일본팀의 1번 나리타 서브는 거 한국팀. 자, 여기서 오른쪽 하종화, 아, 받아내는 일본팀 아오야마. 그러나 블로킹 받아내는 일본. 다시 한번 오기노. 아, 한국팀 안고 떨어집니다. 한국팀이 안고 떨어졌습니다. 아, 지금 그 전까지 처리를 잘 해줬었거든요. 아, 아깝습니다.
우리 선수들의 어필입니다.
자, 네. 토스 하종화 강타입니다. 성공했습니다. 하종화. 자, 마무리 기회 다시 한번 블로킹 가담하는 김창욱. 1번팀 토스. 아, 벗어났습니다. 아오야마의 서브. 노진수 토스 임도헌 성공입니다.
아, 좋았어요.
임도헌.
지금 임도헌 선수의 담력이요.
네.
사실은 이 국제무대의 경험이 적으면은 저렇게 이런 막바지에서 저런 담력의 공격 잘 못하거든요.
네. 그렇죠. 네.
아, 대단한 선수예요.
네. 마지막 한 점입니다. 네, 수비가 좋지 않았던 거 1번 팀 가라앉히느냐. 그러나 오기노 아웃. 오버타임 15대 12. 결국 한국팀 마지막 세트까지 몰고 왔습니다. 15대 12 세트 스코어 2대2 동점에서 한국팀 아주 3, 4세트 잘해줬습니다. 마지막 세트 시작됐습니다. 아, 그러나 서브 실수했습니다.
네.
자, 여기서 이 1번 나리타, 이 노련한 나리타 선수가 그렇죠.
지난번 뭐 범실 다 한 거죠.
네.
네.
1대0 한국 앞섭니다.
아, 좋았어요.
그러나 리시브 좋지 않습니다. 오기노. 아, 한국팀 다시 득점 기회입니다. 한국팀 왼쪽에서 노진수 아웃됐습니다.
너무 바깥을 봤어요.
아, 자, 한국팀 속공입니다. 성공했습니다.
임도헌.
만회했습니다. 임도헌.
아, 참 오늘
역시 임도헌 오늘 좋은 경기입니다. 2대1 앞서 있는 한국. 리시브하는 일본. 서브권과 관계없이 점수가 올라갑니다. 한국팀 블로킹. 한국팀 블로킹. 자, 김병선과 노진수 두 사람 블로킹. 3대1.
그대로 들어간 겁니다.
그렇군요. 네. 자, 김병선 서브는 거 좋았습니다.
아, 좋았어요.
나카가이치. 자, 건져냈습니다. 한국팀 신영철 올려준 거. 하종화 강타 성공했습니다. 하종화 강타 성공. 자, 6대3.
자,
자, 7대4. 한국 앞서 있습니다. 토스 속공.
아, 잘 잡았어요.
아, 한국 받았습니다. 자, 신영철 올려준 거. 임도헌. 그러나 걷어내는 일본팀 나카가이치 블로킹.
봐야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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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야죠.
윤종일 블로킹 성공. 8대4. 코트를 바꿉니다. 자, 오른쪽에서 강타 블로킹 손댔습니다. 맞춤 다시 나카가이치. 그러나 노진수가 손댄 것이 안고 떨어졌습니다.
오른쪽 강타 한국팀 받았습니다. 신영철 올려준 거 노진수 직접 넘어온 거 다시 한번 시도. 노진수 오른쪽에서 임도헌. 그러나 다시 걷어내는 일본팀입니다. 일본팀의 공격 나카가이치. 그러나 받아내나 바깥으로 나갔습니다. 나카가이치의 공격 성공했습니다. 9대8. 자, 나카가이치 서브는 거 한국팀 노진수. 블로킹 조심해야죠. 블로킹을 조심해야죠. 조금 안일했어요.
자, 평범한 것 가지고 이기려고 그래서는 안 되겠죠?
네네네. 자, 뒤에 와서 쳐집니다. 한국팀 노진수 좀 깊었습니다. 터치아웃 됐습니다. 조금 더 붙여준 느낌이 있는데 윤종일의 서브입니다.
네.
10대9 앞서 있습니다. 한국팀. 자, 일본팀의 이동 공격 블로킹 결정적인 거.
아, 잘 잡았어요. 임도헌. 네.
임도헌 선수 오늘 수훈입니다. 자, 윤종일 일본팀 리시브 속공 받았습니다. 한국팀. 자, 신영철 왼쪽으로 노진수 성공입니다. 노진수 성공. 12대9. 12대9.
시리즈 우리한테 문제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일본팀의 공격입니다. 날카롭습니다. 던져냈습니다. 그대로 넘긴 거. 수비 좋았습니다. 다시 토스. 다시 한번 강타. 한국팀 받았습니다. 토스 왼쪽에 노진수. 아하, 노진수가 그랬군요.
준비가 없었어요.
서브 받았습니다. 약간 불안했던 거. 임도헌 걸렸습니다. 이 아까 그 속공으로 좀 처리했으면 하는 마음도 있었는데, 네, 토스 속공입니다.
수비가 안 됐거든요.
쫓아가서 받았습니다. 토스 밀어넣기.
자,
그러나 오버타임 됐습니다.
네, 오버타임 맞아요.
오버타임. 일본팀의 오버타임. 한국팀 한 점 다시 추가.
자, 이젠 득점하고 꼭 연결을 시켜줘야 됩니다.
13대 11. 그렇습니다. 자, 토스 일본팀의 공격 터져나갑니다.
이건 뭐
일본팀의 오우라.
랠리 포인트 시스템이니까
네, 시다비 미나미. 한국팀 리시브. 자, 한국팀의 토스 속공 성공입니다. 김병선. 김병선의 속공 성공. 14대 12. 자, 마지막 한 점. 진창욱 선수 들어갑니다. 진창욱 세타. 자, 블로킹 한 점으로 끝내자. 한 점으로 끝내자는 한국팀의 전략. 노진수 서브권 가지고 있습니다. 노진수가 서브를 넣었는데, 자, 이걸 일본팀 오른쪽 강타 블로킹 성공. 한국팀 승리. 15대 12 한국팀 승리입니다. 역전의 역전, 역전승을 거두는 한국팀. 세트스코어가 3대2, 15대 12 마지막 세트 장식하는 한국입니다. 정말 한국팀 오늘 잘 싸웠습니다.
이번 대회에서 한국은 하고 싶은 것 다 했습니다.
끈기. 네. 네.
정말 그렇게도 어렵고 천신만고라는 얘기를 우리가 했습니다만 그 끝에 결국 올림픽 갈 수 있는 출전권을 얻어냈고.
네.